SK증권 한번 다시 도전해 봅니다. 여기서 저점 만들고 상승 구간을 탔다고 보고 현재 6%인데 전일 굉장히 강한 상한가였습니다. 전일에도 매매를 했었고요. 자, 이쪽에서 이중 바닥을 만들고 굉장히 좋은 흐름에서 일단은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봤습니다. 일단은 뭐 약간 수익을 내고 또 매도를 했습니다. 수익이 났기 때문에. 자, 보시면 SK증권 2.09% 수익이 났습니다. 자, 차트의 흐름이 굉장히 좋고 지금 수익이 정말 나는 자리에서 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보고 있진 않았지만 검색식에서 갑자기 나와서 자, 여기 좋은 수익 구간이 나와서 잠깐 참여를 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. SK증권이었습니다. 자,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. 여기 굉장히 좋은 흐름 일단 챙겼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